안녕하세요. 오늘도 알라입니다. 오늘은 춘천으로 투어를 가기로 했어요. 한 6명이서 당일치기로 춘천 투어를 다녀오려고 합니다. 오늘 집결지는 성수에 있는 RSG에서 모이기로 했고요. 지금 RSG까지 8.3km 정도 남았는데 어차피 8시 반까지 모이는 거라서 조금 일찍 도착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가는 길에 주유도 한번 하고 집결을 하려고 합니다. 투어 같이 가기로 한 멤버는 저번 영상에 올렸었는데 그때 투어 갔던 그 멤버 거의 그대로고요. 이제 또 가을이 왔지만 너무 가을이 짧기 때문에 시즌 오프 전에 마지막 투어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뭐 겨울에도 투어 가시는 분들 계시지만 저는 겨울에는 너무 춥기도 하고 땅도 위험해서 마지막 투어라고 생각하고 오늘 나왔습니다. 지금은 아침이라 기온이 아직 좀 많이 떨어져 있는데 오후에는 딱 타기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외부 기온이 10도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조금 따뜻하게 입고 나왔는데 이따 낮 되면은 조금 더워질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아침에 나와서 오는 길에 보니까 라이더가 되게 많더라고요. 되게 부지런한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저는 지금 서울 쪽으로 올라가고 있는데 반대 차선에서 오는 분들 보면은 또 어디로 가는지 궁금하더라고요. 천안 쪽으로 투어 가는 건가? 확실히 날이 풀려서 라이더가 점점 많아지고 있어요. 저 라이더 볼 때마다 너무 반가워. 간혹 제 인사를 안 받아주시면 조금 섭섭하긴 한데 웬만하면 다 받아주시더라고요. 봤는데 안 받아주시는 분들은 부끄러운 건가? 아니면은 모르겠네. 원래 집 근처에서 주유하고 오려다가 길이 달라가지고 그냥 널널해서 근처 가서 넣으려고 합니다. 지금 아침이라 그런 것도 있고 제가 최근에 축구를 오랜만에 해가지고 몸이 조금 뻣뻣하거든요. 알이 배겨서. 그래서 오늘은 더욱더 조심히 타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몸이 너무 뻣뻣해요. 자칫하면은 꿍할 것 같아.
오늘 일정은 대충 알슥에서 집결해서 다같이 양만장 들렀다가 양만장에서 춘천 쪽 가서 밥 먹고 복귀할 사람 복귀하거나 아니면은 복귀 겸 또 카페 정도 들렸다가 각자 해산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상 복귀 시간은 늦어도 오후 6시 전에는 다 복귀할 것 같아요. 아침 일찍 나온 만큼 일찍 해산하려고 합니다. 지금은 오전 8시고요. 오늘은 일찍 출발하기 위해서 일찍 일어났습니다. 6시 반에 일어나서 준비하고 나와가지고 사실 아직 좀 잠이 덜 깬 것 같아요. 그래서 천천히 가고 있습니다. 시간도 남았고. 우와, 날씨 좋네. 안녕하세요. 오, 콜벳 후배다. 라이더인가? 안녕하세요. 안전빵으로 오토바이 일자로 세운 다음에 풀로 채울게요. 됐다.
주유가 멈췄습니다. 계속 주유하거나 1,000원 또는 리터 단위에 맞추시려면 단위 맞춤 버튼을 눌러주세요.
한 방울도 아낌없이.
주유가 멈췄습니다. 계속 최종 금액으로 결제를 진행합니다. 결제가 끝나 카드를 인식하고 있습니다. 잠시.
오토바이를 돌려야 돼요. 앞에 가서 돌려야겠다. 일로 나가면은 바로 알슥이거든요.
과연 아침에는 R6에 몇 명이나 있을까요? 아직 아무도 안 왔네. 다 먹어야지. 주차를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도로도 새로 메꿨네. 좋다. 맨날 여기가 도로가 안 좋아서 막 제꿍하는 분들도 꽤 계셨거든요. 새로 하니까 얼마나 좋아. 아무튼 R6에 도착했고요. 보니까 제가 제일 먼저 도착한 것 같아요. 좀 여유있게 오긴 해가지고 제가 나머지 기다리면서 쉬고 있겠습니다. 출발할 때 다시 영상 켤게요. 동민이 형인가? 아, 새로 오신 R6 분인가? 멋있다. 아, 그래. 거의 다 왔다. 지금 저희는 R6에 다 모여가지고 이제 양만장으로 출발하려고 합니다.
폰 연결. Mesh intercom open mesh 채널 3 채널 8.
됐다. 아, 저렇게 촬영하는 거야? 나도 한번 해야겠다.
아, 저거 찍고 있는 거구나.
네.
뭐 하나 했네.
<laughs> 뭐야 그거?
여보, 찢어졌네, 저기?
어, 아이씨, 새 건데.
R6 5대.
응. 의도치 않게 또 R6가 엄청 많이 모였네.
<laughs> 그니까.
좋다. 오, 소리 좋아요.
이야.
오, 소리 좋아요.
<laughs> 아우, 다리야.
안 와요, 이제.
계속 안 옵니다.
소야, 들어와 있지?
아, 나 들어와 있어.
오케이, 오케이.
경량 패딩 입었으면 조될 뻔.
나 경량 패딩 입었는데.
샤가 좀
뭐야.
왜 저래?
미친 거야, 미친 거 같아, 저거.
<laughs>
아저씨, 틀딱이야, 틀딱.
아까 겁나, 겁나 위험하게 들어오던데?
먼저 보내죠.
잘 탈 줄 모르나 봐. 나 보내.
네, 먼저 보내요.
범인아, 학교 생활 어때? 그, 여자친구는?
조카 좀 형.
여자친구 아직 없어.
<laughs>
또 따라오시네.
저 아저씨 같이 다니고 싶나 봐.
<laughs>
차 조심, 차 조심.
앞에 차 조심이요.
네, 차 막힌다.
차 많다. 석일님 잘 오고 계세요?
네, 저 뒤에 가고 있어요. 맨 뒤에.
아, 네네.
아, 차 많다.
차 합류하는 거 조심하세요.
에.
앞에 정체요.
과연 이분은 갓길을 타실 것인가?
천천히 간다는 거 다 뻥이었어.
<laughs> 다 사라졌어.
김혜주 무슨 뭐, 아, 나 오늘 안 땡길 거야. 천천히 갈 거야. 이래놓고서 사라졌어.
그니까.
<laughs> 진짜. <laughs>
빨간불.
아,
경찰이다.
와, 저렇게 간다고?
들어오시죠.
존나 꿀팁이잖아.
<laughs> 꿀팁이다. 그렇게 가자.
트럭 조심. <laughs> 아니, 이런 방법이?
<laughs> 진짜, 아, 진짜인데?
<laughs> 솔직히 의미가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laughs>
와, 앞에 저분은 무슨 배낭여행을 가시는데?
그러게.
엄청 큰 거 매셨네.
이사 가시는 것 같아. 짐이 한 더미야.
나도 여기 있어야지. 뒤에 서길이 형님도 붙으셨나?
응, 바로 뒤에.
아, 뒤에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거기서는 다 조심이고.
조심조심. 합류 차 조심. 약간 한계령 가는 것 같아. 안개 낀 게. 속초 가는 느낌.
아, 안개가 많다.
약간 손시렵다. 아크라 쇼관인가 이분도?
어, 아크란가? 아, 맞네. 아크라.
에로인데? 에로?
에로요?
에로요.
어.
R6 방에 계시는 분인가? 궁금하다. <laughs> 눈 마주쳤음 나랑. <laughs> 사이드 미러로 보다가.
다들 도착해서 우리 기다리고 있겠지.
그니까. 엄청 많은데? 투어 출발하는 분들이.
와우.
비켜나세요. 와, 대박. 나 이렇게 처음 봐.
나도. 우와. 오.
오.
여기 원래 옛날부터 이런 시간에 항상 많았는데.
아, 그래요? 저 처음
사진
네.
와봐가지고.
찍어준다.
아,
여기다 세워야겠다.
다들 어디 있지, 근데?
모르겠어.
<laughs> 다 비슷하게 생겼어.
나 처음 봐. 진짜 부지런한 사람들 많다.
어. 아, 써 여기 있네.
사진작가도 있고. 윤정이 저기 있다, 왼쪽.
여기 볼게.
우와. 너무 신기하다.
조금 빡센가, 여기? <laughs>
감사합니다.
저희 이제 양만장 도착했고요. 와, 생각보다 사람이 진짜 엄청 많네요. 저 아침에 처음 와봐가지고 또 출발하기 전에 영상 남기겠습니다.